이번 이야기는 네이트판 공포실화 귀신 노래방에서. 제 친구놈 중에 가수 지망생이 있습니다. 편의상 A군으로 하죠. 뭐 다들 알다시피 가수 지망생들은 학원에 가서 배우지 않는 이상 노래 부를 곳이 마땅치 않죠. 방음시설이 많지 않으니깐요. 그렇다고 매일 노래방에 가자니 돈도 장난이 아니고, 그래서 그놈은 항상 입에 달고 사는 말이 있었는데, 아, 하루 종일 노래 부르고 싶다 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방학 중이었는데 그 A 말고 다른 친구, 이 친구 녀석을 B로 칭하겠습니다. 이 B 부모님이 노래방을 운영하셨습니다. 그래서 가끔 가서 노래를 부르곤 했죠. 뭐 그냥 단순 노래방은 아니었던 관계로 자주 가지는 못했고요. 그 친구놈 부모님이 해외여행을 떠나신다는 겁니다. 대박. 그래서 하루를 노래방 안에서 친구들 몇 명과 미친듯이 놀았습니다. 물론 A가 제일 신났죠. 그렇게 한 다섯 시간을 노래를 부르니 다들 지쳐 쓰러졌습니다. A는 확실히 목이 좋아서 그런지 쌩쌩했습니다. 그렇게 점심에 들어와서 저녁을 거기서 먹고 다들 집으로 빠이빠이 하기로 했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다음 날이 B의 부모님께서 여행을 가시는 날이어서 저녁에 B의 부모님께서 오셔서 가게 정리를 하고 문을 잠그고 가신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희 놀 때는 B의 부모님께서 가게를 하루 일찍 문을 닫으셔서 놀아도 된다는 허락을 얻었습니다. 이때 A의 입장에서는 매우 아쉬웠죠. 노래를 더 부를 수 있는 절호의 찬스였으니까요. A놈이 조용히 B에게 자기 혼자 여기서 노래를 불러도 되냐고 물어보더군요. 당연히 B는 불가능하다고 했죠. A는 그럼 내일 여행 가시니까 내일에 와도 되냐고 물었습니다. B는 그러고 싶지만 자신은 열쇠가 없어서 문을 딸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A는 열쇠를 슬쩍 챙겨서 가지고 있으면 안 되냐고 했고, B는 걸리면 뒤지게 맞겠지만 친구를 위해서 그러기로 했죠. 제가 같이 있어서 들은 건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서부터는 A군과 B군에게 들은 겁니다. B는 무사히 미션을 수행했습니다. 열쇠를 획득하였죠. A는 기뻐 날뛰었고 거기서 하루를 샐 생각으로 먹을 것들과 간단히 씻을 것들을 챙겨서 B의 노래방으로 향했습니다. A의 소원대로 노래방은 열려 있었고 안에 들어가니 B가 있었다고 하더군요.
아, 대박. 넌 진짜 내 은인이다. 진짜.
<laughs> 너 가수 되면 아이돌 사인 다 받아주기다.
아, 그럼 당연하지. 아, 대박 신난다.
가게 어지르면 바로 뽀록 나니까 딱 저기 일본 방에 박혀서 노래만 부르고 네가 먹고 난 건 조용히 다시 들고 나와라.
오케이, 당연하지.
근데 이거 가게 문이 밖에서 잠그는 거라서 내가 잠궈 놓으면 네 안에서 못 나오는데 괜찮겠냐?
<laughs> 걱정 마. 너 내일 아침에 올 때까지 노래 부르고 있을게. 문이 밖에서 자물쇠로 잠그는 형식이라서 밖에서 열지 않으면 못 나오는 구조더군요. 암튼 그렇게 A는 노래방에 갇힌 상태로 혼자 노래를 미친 듯이 불렀다고 했습니다. A가 노래를 한참 부르고 있다 시계를 보니 열한 시쯤 되었다고 하더군요. 와, 이 녀석 도대체 혼자서 몇 시간을 노래를 불렀는지 대단합니다. 저녁도 밖에서 사온 김밥으로 해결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열한 시쯤 되니 배도 좀 고프고 해서 컵라면을 하나 먹을 생각으로 물을 받아놓고 앉아 있었는데 카톡이 오더랍니다. B의 카톡이었죠.
야, 노래방 안에 불은 일 분만 켜놓고 있지? 다 켜놓지 마. 전기세 많이 나오면 바로 뽀록나.
<laughs> 일 번만 켜져 있고 다 꺼져 있어. 걱정하지 마셔. 내일 아침에 봐.
오케이. 야, 그리고 작작 불러라. 귀신이 노래 좋아하는 거 알지? <laughs> 귀신 나올라. 히히히히히.
<laughs> 나오라고 해. 같이 노래 연습하면 되겠네. <laughs>
미친.
그렇게 시덥게 이야기를 마치고 라면을 먹다 보니 이상하게 소름이 돋더랍니다. A는 B의 말을 듣고 쫄았나 이런 생각을 했고 그냥 B 카톡을 보고 자신도 모르게 겁을 먹었나 보다 했죠. 라면을 다 먹었을 때쯤 다시 카톡이 오더랍니다. B였죠. 내용은 나가, 이 두 글자. A는 속으로 이 자식이 날 겁주려고 별짓을 다 하네 하며 웃어 넘겼답니다. 라면을 먹고 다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을 때 그때도 뭔지 모르게 계속 소름이 돋더라고 하더군요. 이상하게 여긴 A는 이상하다 이상하다 계속 그러고 있었죠. 그러다가 뭔가의 시선 같은 것도 느껴지더랍니다.
처음에는 닫힌 문 밖 손바닥만한 반투명 유리 너머 뭔가가 계속 안을 쳐다보는 것 같은 시선을 느꼈는데 차츰 있으니 뭔가 방안 구석에서 자신을 계속 노려보는 것 같은 느낌을 받더랍니다. A는 기분이 더러웠지만 그냥 무시하고 노래를 아침까지 불렀다고 하네요. 잠도 안 자고. A 놈이 사람이 아닙니다. 뭐 나중에 들었는데 무서워서 잠도 안 오더랍니다. 그래도 이 녀석 귀신보다는 노래에 미쳐 있었는가 봅니다. 그렇게 B가 아침에 문을 따고 들어왔고 그렇게 그 일은 끝나는 것 같았죠. 그런데 문제는 B군의 부모님께서 여행에서 다시 돌아오신 날에 일어났습니다. A가 자고 있는데 B로부터 전화가 와서 깼습니다. 어, 어, 웬일? 설마 뽀록 났냐?
야, 너 씨발 진짜 솔직히 말해라. 너 그날 진짜 노래방 안에서 노래 불렀냐?
어, 어? 어, 진짜 밤새 불렀는데?
진짜? 거짓말 아니지? 나 농담할 분위기 아니니까 솔직히 말해 새끼야.
이 새끼가 갑자기 왜 이래? 진짜라니까?
아, 나 씨발. 야, 우리 동네 포장마차로 와라. 당장.
야? 야, 뭐야? A는 황당했지만 B의 분위기가 농담이 아니란 걸 목소리로 느꼈던지라 바로 나왔다고 합니다. 먼저 도착해서 B는 혼자 소주를 한 잔 마시고 있더랍니다. 야, 뭔 일이야 갑자기.
야, 한 잔 마셔라.
어? 왜, 부모님한테 털렸냐? <laughs> 야, 미안하다 진짜.
아니, 부모님한테 안 걸렸어 새끼야.
아, 그럼 왜 그러는데?
씨발. 야, 농담으로 듣지 마라. 너 그날 진짜 하루 종일 노래 불렀다고 했지?
아, 몇 번 말하냐. 그렇다고.
기계 켜놓고?
하, 미친. 야, 기계 꺼놓고 노래를 부르냐 그럼?
아, 미친 소름. 잘 들어. 오늘 우리 엄마한테 들었는데 엄마가 가게 정리할 때 차단기 내려놓고 갔단다. 혹시 누전사고라도 날까봐. 씨발, 내가 직접 가게 가서 확인했는데 차단기 내려가 있더라. 너 이 새끼야, 넌 불도 안 들어온 노래방에서 하루 종일 혼자 뭐했냐?
후기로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친구 B군이 굳이 일 번 방에 가서 노래를 부르라고 했던 것. 일 번 방 기계 상태가 가장 좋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인즉 사람들이 많이 안 써서겠죠. B는 당연히 그 사실을 몰랐고 기계 상태만 좋은 줄 알았으니 그 방에서 노래를 불러라 한 거죠. 이 일이 있고 난 후 B가 슬며시 어머니께 물어보니 이상하게 일 번 방에 들어간 손님들은 대부분 방을 바꿔달라고 했답니다. 손님들 말로는 소름이 계속 돋고 이상한 시선도 느껴지고 노래 반주 속에 이상한 목소리가 들렸다네요. 아, 이거 빼먹을 뻔했네요. A가 B에게 이 이야기를 듣고 번뜩 떠오른 생각이 있더랍니다. 마지막에 B가 보낸 나가라는 카톡. 이틀 전의 카톡인데 B가 보낸 다른 카톡은 다 있는데 나가라고 보낸 카톡은 없다고 하더군요. <laughs> B도 그런 카톡을 보낸 적 없다고 정색하면서 이야기를 했고요. 정리하면 A는 혼자서 불도 안 켜진 암흑천지 노래방에서 하루 종일 노래를 불렀습니다. 혼자서요. B가 차단기를 내리고 불도 켜보고 노래방 반주 기기도 켜봤지만 당연히 안 켜지더라 하더군요. <laughs> 가끔 A를 만나면 이 이야기를 항상 합니다. 아, A는 현재 서울에서 보컬 트레이닝을 받고 있고요. A는 귀신과 함께 노래를 불러서 자신은 꼭 큰 가수가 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랬으면 좋겠고요. 아, 그런데 이어폰으로 노래를 들으면서 적는데 노래가 갑자기 이상하게 나오네요. <laughs> 아, 뭐야, 소름 돋게.